안녕하세요, 랑팡입니다. 제가 최근에 영상을 좀 많이 못 올리고 있다가 되게 오랜만에 오늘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너무 장기간 기다리게 만든 우리 구독자분들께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앞으로는 여행 영상뿐만 아니라 조금 일상적인 내용이 많이 담긴 브이로그로도 여러분들에게 찾아갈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앞으로 제작해가는 컨텐츠들에 많은 구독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떤 걸 촬영할지 조금 고민하다가 일본 하면 또 마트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알게 된 마트가 하나 있는데 오늘은 거기 가서 일본의 최근 물가도 조금 구경할 겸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지금 나갈 준비는 다 끝났으니까 얼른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긴 하다. 나고야가 확실히 한국보다는 많이 따뜻하긴 해서 올해 겨울만 하더라도 진짜 롱패딩 없이도 충분히 지낼 수 있을 만큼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긴 했어요. 날씨가 막 그렇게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올해 눈이 한 두 번 정도 왔는데 눈이 한국처럼 막 쌓이는 눈이 아니라 바닥에 닿으면 막 녹는 그런 눈 있잖아요. 그런 눈이 한 두 번 정도 왔다가 그 뒤로는 별 특별한 거 없이 올 겨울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거의 다 오긴 했는데 이 로피아 점포가 전국에 다 하나씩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오셔가지고 구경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딱 점심시간 살짝 넘어서 그런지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이긴 하네요. 네, 동전 넣으실 때는 이렇게 백 엔 써 있으니까 여기다 동전 하나 넣고 그냥 그대로 뽑으면 돼요. 과일 같은 것도 보면은 이렇게 사과 일곱 개에 구천구백구십 원 정도 하는데 한 개당 거의 천오백 원 정도 하는 꼴이니까 싸면은 싼 편인 것 같긴 해요. 이제 왼쪽으로 보시면 야채들이 쫙 있고요. 이렇게 상추 하나 이 정도 양인데도 한 이천칠백 원 정도 하네요. 이 마트에서는 이렇게 청양고추도 팔고 있는데 이렇게 청양고추 팔고 있는 데가 생각보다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청양고추가 놓여 있는 것도 있으니까 이거는 굉장히 조금 신선했습니다. 일단 오늘은 양파가 조금 필요하긴 했으니까 양파도 같이 하나 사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양파가 홋카이도 산인데 굉장히 괜찮네요.
튀김류 같은 것도 이렇게 보시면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상품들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 비싼 장어스시가 여기에도 있네요. 보시면 김밥도 이렇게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해산물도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참돔이랑 연어를 전에 먹어봤는데 나름 퀄리티가 괜찮더라고요. 삼겹살도 보면 이렇게 있기는 한데 백 그램에 천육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이렇게 소고기 같은 것도 잘 많이 놓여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어, 한국에도 보면 찌개용 국물이 따로 팔긴 하잖아요. 일본에도 이렇게 전골이나 나베 소스가 따로 팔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텐카이핀이라고 어, 보통 라면 프랜차이즈로 많이 인식을 하는데 이렇게 나베용 소스가 또 나오니까 어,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참치 다섯 캔이 사백삼십 엔 정도 하네요. 요즘에 또 한국이 인기가 많아서 고추장이나 쌈장 같은 거는 필요하면 여기서 같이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간장 살 때 일본에 간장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많이 당황했던 경험 한 번씩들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류가 굉장히 많아 보여도 어, 크게 구분하자면 쇼유나 츠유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이제 쇼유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 찌개용 할 때 많이 쓰고요. 츠유 같은 경우는 그냥 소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멘츠유는 이제 우동이나 메밀소바 같은데, 어, 그렇게 찍어 먹는 용도로 생각하시면은, 어, 구별하기 굉장히 쉽죠. 이거는 블랙타이거인데 사이즈가 엄청 크네요. 일반 새우보다 오백 그램에 만 사천 원 정도 하네요. 이거는 다음에 제가 한번 먹어보고 또 알려드릴게요. 김치도 있기는 한데 막 그렇게 많이 먹을 건 또 아니라서 김 사두고, 김이 또 필요하긴 하니까 김도 여기서 하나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다 보면은 다른 마트에도 있는 상품들도 있지만 이 마트에서만 또 한정적으로 파는 상품들이 있는데요. 어, 그중 하나로 이 아이스크림이 있는데 이게 모츠에카 아이스크림이거든요. 모츠에카 아이스크림인데 이게 아이스크림이 한 일 리터에 만 원 정도 하는데 전에 먹어보니까 상당히 부드럽고 되게 맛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 중에 하겐다즈 있잖아요. 하겐다즈랑 비슷한 맛을 가지고 있는데 가격은 또 굉장히 싼 그런 아이스크림이 지금 보고 있는 엑셀 슈퍼컵이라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저도 이거는 평소에도 되게 자주 먹는데 막상 먹어보면은 하겐다즈랑 솔직히 별 차이가 안 날 정도로 맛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 게다가 양은 훨씬 더 많고 가격은 천 원 정도 하니까 그래서 이 아이스크림은 되게 자주 먹고 있는 아이스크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마음에 들었던 건 이 사쿠라 레몬이라는 아이스크림인데, 이거는 어찌 보면은 조금 빙수에 더 가까운 아이스크림인데 실제로 레몬이 안에 한 피스 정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기름진 음식 같은 거 먹고 나서 이거 딱 한 컵 먹어주면은 그 느끼함이 싹 사라질 정도로 굉장히 좀 상큼한 맛이 강합니다. 이렇게 타코야키 과자도 있고, 여기 과자도 보시면은 전에 이 밑에 있는 피자 포테토 먹어봤는데 이것도 나름 맛이 괜찮았습니다. 이거는 무슨 푸딩이야? 이거는 망고 푸딩이네요. 망고 푸딩인데 엄청 크다. 에비미소 이것도 라면 끓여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다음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일본 마트라는 곳을 조금 간단하게나마 소개시켜 드려 봤는데요. 전부 다 소개시켜 드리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지니까 제가 또 괜찮았던 부분은 따로 영상 만들어서 소개시켜 드리는 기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